함께 저를 도와주실 분 이번에 어, 세일즈 마스터에 지금 도전하시고 계신 분이십니다. 조영자 <laughs> 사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 과정에 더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이제 제일 먼저 이게 수육은 다른 음식과 다르게 고기이기 때문에 좀 덩어리로 하기 때문에 이게 어, 제일 먼저 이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육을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시고 이렇게 이 앞다리살을 이렇게 준비해뒀거든요. 어, 밑에는 저희는 이제 물은 넣지 않고 이렇게 양파나 명절 때 같은 때는 특히 이렇게 자투리 같은 이, 이 야채가 많이 남잖아요. 이렇게 놔뒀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예, 여기다가 뭐 다른 건 넣지 않아요. 다른 건 전혀 안 넣고 저희 해모임에 다 아시잖아요. 이게 그 재료가 천궁, 당귀, 백작약 해서 이거를 이제 이 정도 되면은 한 두 포만 뿌려주셔도 이렇게
오늘은 당근도 들었는데요.
예 <laughs> 당근 짜투리가 남아서 좀 넣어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고 저희 또 제품에 또 홍삼단이라고 있거든요. 홍삼단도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함께 뿌려주셔서 이렇게 해서 한 중불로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하게 되면 이게 이렇게 했어요. 튀김을 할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튀김을 할 때는 그냥 어, 식용유를 많이 넣고 이, 여기 재료가 잠길 정도로 잠기고도 남을 정도로 식용유를 많이 붓고 이 백 도로 끓은 다음에 우리가 그 음식물을 튀김을 넣잖아요. 근데 저희 이 스테인리스는 그렇게 조밀도라서 이렇게 저희가 지금 불을 안 켜놨거든요. 그냥 지금 인덕션에 불 하나도 안 켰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식용유도 그냥 이 튀김 자체가 반 정도만 이렇게 잠길 수 있도록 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laughs> 포도씨유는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해서 했는데 진짜 옥수수 기름하고 이 비교해서 사용해 보시면 건강에도 좋고 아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제 먼저 이게 조리 시간이 있으니까 예, 먼저 이거 이제 시간 관계상 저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은 걸 사왔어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지금 저희가 불을 안 켰거든요. 이 참 그냥 식용유에다가 이렇게 넣고,
넣고 나서 켜도 돼요?
예, 예, 넣고 나서 이렇게.
끓, 끓을 때 넣어야 되나?
아니에요. 저, 저기 타사 제품은 이렇게 끓을 때 넣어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다른 냄비에다 이렇게 하면 전혀 못 먹어요. 기름이 다 이 새우에 배어가지고 이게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조리기구가 이게 삼일육 스테인리스고 이 조밀도로 돼 있어서 전혀 그런 게 지금 이게 거의 백 퍼센트 이게 포도씨유잖아요. 이게, 어, 전에 바, 어, 전에도 이게 전에는 조금 이게 가격이 했는데 조금 인상됐어요. 이게 이제 재료 원재료 값에서 이게 수입산이다 보니까 조금, 어, 이게 올라서 나왔는데, 그래도 일반 저는 콩기름보다 이 옥수수 기름보다 이게 훨씬 그 음식을 할 때나, 저는 명절 때 음식을 하게 되면은 이, 예, 전 부칠 때 온 냄새가 이게 집에, 집안에 다 이렇게 배이잖아요. 근데 그 냄새조차도 덜한 것 같아요. 이 포도씨유로 해보시면은 그 냄새조차. 저희가 또 이제 잡채를 이렇게 준비를 했잖아요. 그래서 잡채를 할 때 저희는 이, 어, 애터미 간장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 간장을 이렇게 여기 필요한 만큼, 다시마 간장도, 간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다시마 추출물 간장이라고 해서 좀 삼삼해요. 다른 간장에 비해서. 그래서 이거는 이 저기 동해안이나 그쪽에서 신선한 멸치나 뭐 북어채 그런 것, 어, 새우, 다시마 이렇게 잘 우려내서 이렇게, 어, 숙성을 시켜서 이렇게 담은 간장으로서, 이게 간장이 주방에서 간, 이 간장 하나로만 거의 맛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간장은, 어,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맛 하셔도 이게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오,
이렇게 지금 여기에 <laughs> 이게, 어, 튀김에서 이렇게, 예, 이게 물이 나왔는데, 잠깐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끓는 소리가 나면 바로 뒤집어야 되는군요.
예. 이 냄비 자체가 그런, 어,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삼일육 스테인레스는 대개 임플란트나 그 척추뼈 이런 그런 수술 도구 그런 걸로 쓰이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 이 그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항상 주의하실 게 저희 후라이팬도 마찬가지고 이 중불 이하로 해서 쓰시면 진짜 좋거든요. 중불 이하로 하셔서 음. 는 택배비만 이렇게 드리면은 본사에 <laughs> 본사에 보내시게 되면은 다시 새 것처럼 다 연마를 해서 주거든요. 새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쓰시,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이제 제가 튀김을 이렇게 예, 아주 적당하게 이게 바삭하게 이게 잘, 예. 지금 이게 잘 튀겨졌잖아요. 보기만 해도 이렇게 잘 튀겨졌는데 지금 여기 한번 냄비를 보세요. 이렇게 깔끔해요. 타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도 되게 일반적으로 다 양파 볶고 이렇게 야채를 따로따로 다 볶아, 볶잖아요. 시금치도 데쳐서 꾹 짜서 이 맛있는 영양가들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시금치도 이렇게 데쳐서 이게 헹궈서 하게 되면, 근데 저희는 모든 제품을 볶거나 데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제, 저기 잡채를 할 때도. 네, 다른 그 다른 냄비와 할 냄비에다 할 때와 다르게 조금 야채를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서 양파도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썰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맨 먼저 이게 단단한 건 먼저 아래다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요즘에 명절이라 제가 이게 재료 준비하기가 너무 마트에 가면 요즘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마트를 늦게 갔어요. 늦게 갔더니 이게 저희가 평소에는 이 느타리 버섯을 하고 하는데 어제는 가니까 버섯이 다 풀잘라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따로 이제 팽이버섯을 준비를 했어요. 이제 버섯은 나중에 넣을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 미리 당면을 이렇게 불려놨어요.
만약에 미리, 어, 잡채를 해 드실 계획이 있으시면 전날에 찬물에다 이렇게 불려 놓으시면 돼요. 아니면은 바로 이렇게 급하게 하실 때는 좀 뜨거운 물에다 해서 바로 이렇게 불렸다가 하셔도 되고, 만약에 이 당면이 덜 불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물만 조금, 당면이 불을 만큼의 물만 이렇게 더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했을 때 <laughs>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약간 죽이 됐었어요.
집에서요?
네, 한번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 이제 자꾸 이렇게 드셔보시고 저기 하면 또 이제 노하우가 생기실 거예요.
네, 그니까요.
예.
이제 다음부터 실수 안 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네, 저희 애터미 간장에다가 이게 지금, 어, 들기름, 들기름만 이제 그 생 들기름 그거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당면에다가 먼저 이렇게 살짝 이 당면에 간 배이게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 해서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 그 다음 남은 야채를 이제 여기다가, 저 개인적으로는 팽이버섯도 맛있거든요. 근데 팽이버섯은 이렇게 바로 지금 넣지 않을 거예요. 다 익은 다음에 마지막 판에 이걸 같이 하면은 쫄깃쫄깃하고 식감도 있고 보기도 좋고 이게 좋거든요.
시금치하고 같이.
예, 아니 시금치도 이제 같이 넣을 거예요. 시금치도 지금 같이 넣을 거예요. 시금치도 시금치도 제가 해보니까 이 얇은 시금치보다 이렇게 조금 굵은 게 좋더라고요. 얇은 걸 하게 되면은 너무 이게 즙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예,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도톰한 걸 사셔서 이렇게 하시면은 색도 더 선명하고 맛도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냄비 많이 들어갔네.
예, 많이 들어가요. <laughs> 저희가 여기다 이제 많이 할 때는 당면 거의 이십이 분, 이십 인분짜리 그걸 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이제 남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시금치나 야채를 더 많이 넣고 드시고 싶다 하시면은 당면을 좀 빼시고 이십 인분에서 빼시고, 예, 아 그래요?
아니, 떨어진 거.
<laughs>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뚜껑을 덮으시면 돼요.
이게 처음에 이렇게 양파하고 야채만 이렇게 넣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게 불안해가지고 여기다 물을 부어요. 물을 붓게 되면은 이게 고기 자체에서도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요.
아, 물이 나오네요.
근데 맛이 없어요.
오,
근데 아까도 어떤 분이 아이고 여기 무, 물을 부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거 봐요.
물이 나와.
물이 이 야채에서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리고 이 돼지고기도 잘못 싸게 되면 이렇게 물 먹인 돼지고기가 있잖아요. 물이 많이 나와요. 이걸 삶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찜통에다가 물 붓고 된장 풀고 아니면 커피 넣고 막 이렇게 막 푹푹 삶아서 영양가는 다 버리고 고기 건지, 건더기만 먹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은 그 고기의 그 영양가도 다 우리가 같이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이게 좋은 조리 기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냄새도 전에 집에서 삶으면 이게 냄새가 엄청 많이 나잖아요.
냄새도 안 나고요.
아무리 환기를 시키고 해도 이 고기 그 잡내, 노린내, 이 누린내가 상당히 집안에 배에서 오래 가거든요. 근데 해모임 여기다가 홍삼단 하나만 뿌려보세요. 이게 한약 냄새, 이게 삼 냄새 더 어우러져서 향도 훨씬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어, 명절에 혹시 있으시다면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시고, 혹시 구입을 안 하셨다면은 다음 추석에는 꼭 구입하셔서 이렇게, 예, 그 안에 구입하셔서 집에서 이렇게 자꾸 한 두 번, 세 번 정도만 해서 드시면은 이 냄비가 어떤, 어떻게 해야 맛있게 되는가 그런 것도 잘 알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지금 이게 우리가 이렇게 그냥 뚜껑을 덮어놓고 나면은 언제 이게 음식물이 익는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이게 뚜껑을 만졌을 때 약간 따뜻하다 할 때 그때 이제 이게 같이 뒤적거려 주시면 돼요. 시금치도 저희가 어 항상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이제 부모님들한테도 그렇게 배우고 저희도 그렇게 해 먹었잖아요. 이 저기 시금치를 꼭 짜서 이렇게 하고 또 버섯도 따로 볶고 고기 따로 볶고 당근 따로 볶고 그러면은 식용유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아무리 적게 넣고 볶는다 해도 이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또 먹기는 맛있게 먹어도 그 먹고 난 후에가 이게 <laughs> 좀 속이 거부룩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잡채를 여기다 해먹은 뒤로는 절대 그런 것이 없어요. 담백과 식용유가 전혀 한 방울도 안 들어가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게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거나 그런 건 어, 없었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고기 안 넣고 야채만 해도 맛있.
그거는 이제 그, 어, 잡채를 하실 때는 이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기도 미리 그 꼬지용 있잖아요. 살코기 뭐 얇게 썰어서 양념을 고기다는 먼저 하세요. 양념을 하셔가지고 맨 밑에 고기는 맨 밑에 깔아주시면 돼요.
아,
맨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양파 깔아주시고 당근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그 여기다 들어가는 야채는 자기 본인의 이제 기호에 맞게 넣으시잖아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맛있게 이렇게 조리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 잡채를 하실 때는 이 시금치가 익었을, 익었을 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새파랗게 있을 때 밑에는 지금 따뜻해져서 지금 야채가 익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이때 어, 버물러 주셔야지 이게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이게 다 죽대 버려요.
그래서 죽겠나 보다.
<laughs>
다 익을 때, 익고 나서 내가 뒤집어 봤나 봐. 그러니까 죽겠다.
아, 그럼 네, 지난번에 보조를 하실 때 잘 못 하셨어요.
아,
이걸 잘 보고 하셨다가 <laughs> 이렇게 해서 시금치가 이렇게 있을 때 뒤적거려져야 돼요.
그니까요. 못 봤나 봐요.
이 온기로 해서 시금치가 이렇게 있거든요.
아, 네.
옆에서 실수하니까 제가 배우네요.
네, 네.
실수한 걸로 인해서.
예. 아유, 밑에는 지금 이렇게 다 저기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는 그 시금치가 익을 때까지 기다리셨나 봐요.
예, 그러나
<laughs> 절대 시금치가 그냥 쌩쌩하게 있을 때 이제 이 나머지 이렇게 하시고 이거 불을 약간 오로, 오로 지금 팔로 해놨으니까 한 오로, 예.
도로.
그러면
아, 시금치가 파릇파릇해.
이렇게 하게, 예. 그러면은 이게 다 너무 익을 때까지 하면 색도 이렇게 선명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죠.
벌써 색이 죽었다는 거는 영양가가 이렇게 다 파괴됐다는. <laughs> 더 안 좋은 걸 쓰시게 되면 이게 고무 냄새가 나요. 음식을 하실 때 이거 진짜 고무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그런 그 뭐라고 할까 독한 그런 고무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다시 뚜껑을 안 닫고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조금, 불 조금만 켜주세요. 예, 예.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만약에 이 팽이버섯을 넣으시게 되면은 빨리 저기 하니까 이렇게 다 돼서 먹기 전에 이렇게 바로 넣어서 해주시면은 보기도 좋고 식감도 좋고 쫄깃쫄깃하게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이게 조금 완전히 켜버릴까요? 버섯을 넣으면은 물이 또 오니까, 예. 이렇게 하셔서. 예, 아까 물이 자작하게 많았는데 금방 이게 저기 했거든요. 여기, 여기 전원만 꺼주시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기존에 당면만 해서 드신 거하고 이제 저기 저희가 지금 팽이버섯만 또 바꿨잖아요. 느타리 넣다가 한번 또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은 또, 또 색다른 이렇게 맛이 날 거예요. 보기도 좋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이게 다 됐어요. 시금치도 아까는 이렇게 두꺼워서 안 익을 것 같았잖아요.
음.
다 익어서 이렇게 이게 이제 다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